그러면 제가 이쪽을 해볼 테니까 선생님이 이쪽을 하는데 좀 스피드가 필요해요.
음, 그치.
왜냐면 붓자국이 너무 그 이런 데는 붓자국이 좀 있어도 되는데 음, 얘는 그림이고 우리는
응, 응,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음악치료 김성훈입니다.
그리는 거니까 똑같지 않을 수 있다라고.
네.
그래서 이렇게
이탈리아 작곡한 마르티니는 십팔 세기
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후반에서 십구 세기 초까지 프랑스에서
꽃도 막, 꽃
어, 꽃을
활동했던 음악가입니다.
침범해도 할 수 없고.
마르티니의 성명은
어, 없, 괜찮아요. 이렇게
음,
장폴
이렇게 했어요.
음.
오귀스탱
그러면은 붓을 빨아요.
알아서,
이름은 이탈리아
빨아서 물을 많이 해서
음, 아, 네.
사람이지만 이탈리아 출신인 싶지만 사실 그는 독일인이었습니다.
여기 여기 붓자국이
요한 파울 에기디우스 슈와르첸도르프라고 하는 조금 복잡한 이름이 그의
음, 음,
이렇게
본명이었죠.
음,
놨고 또 붓을 또 헹궈서 이따 드라이기로
이 독일 황족으로 활동하면서 프랑스식도 알고 프랑스식 이름을
음.
어,
썼을까요? 의문이 생기지 않으세요?
많이 말리고,
말릴 건데 말릴 거니까
당시 로마에서는 이탈리아가 막강한 위세를 과시하고 있었습니다. 이탈리아 출신들은 단지 그 이유만으로 대우대를 받았고요. 다른 나라 출신들은 상대적으로 우대를 받았었죠.
여기는 어차피 요런 색깔이니까 두고 색깔을
그런 로마 성당을 그리다 보니 마르티니의 이탈리아식 이름 개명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여기도 조금 이래, 여기도 조금 이래, 그냥 다 할게요 그냥.
자, 오늘은 마르티니가 천팔백십육 년에 세상을 떠난 날입니다.
음,
그래서 마르티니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다음에는 바탕을 먼저 하고
음,
책에서는 마르티니의 유명한 음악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다. 그래서 바탕을 여기 좀 이렇게 분위기가 좀 밝으니까 밝게 갔다가
마르티니의 사랑의 깊이 있죠.
음,
스테판 교수님의 스테판 폰 크로네스의 런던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음.
화장지가 있어야 되는 게 여기 이렇게 물 칠해서 이런 데는 닦아내기.
아, 그럼 되겠구나.
응.
닦아내면 되는구나. 음,
여기 좀 꽃 침범한 데는
음. 하늘칠하듯이 그냥.
음, 맞아요. 여기 끝에는
음.
끝에는 좀 어둡다.
선생님은 자기가 좋아하는 게 또 직업이기도 하고 너무 좋겠다.
저희 집 하는 말 있어요. 엄마 나가면 잘 놀 거야 엄마. 음, 네, 논, 노는 거 같아요. 그래? 그렇게 생각하자. 뭐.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또 직업으로 삼으면 사람이 제일 행복할 것 같아요.
어.
그게 한 번 살다가 가는 삶인데 그냥.
이게
음, 예.
이러면서 뭐 저는 가르쳐줬다고 하지만 만족은 원래 배운 사람이 더 만족스럽잖아요. 막 내가 잘해 막 그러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따가 바닥이 조금 어두운 거는 더 어두운 데는 이따가 더 칠하고 바닥을 이렇게 하고 조금 노란 분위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제 말려야 돼요. 완전. 발, 어, 흐려질 수 있다.
아, 발색.
발색이 약하다. 발색이 약하다.
아, 그거요?
응, 발색이 약하다.
음,
그랬으니까 아, 나는 얘가 좀 그라데이션을 잘 해놓으면 좋겠죠.
예.
홀로에서 피아노 다섯 개의 사각형
그러면 응, 이렇게 물을 같은 색
어,
그리고 세 번째로 피아노 다섯
이 정도 톤은 다 있으니까 응, 물을
어.
다섯 번째로 춘계였다.
이렇게 물로 칠해 놓는데 얘보다
알레그로 보내드렸습니다.
습, 네, 습식으로 하는 거네, 선생님.
아름다운 이탈리아의 별별하는 피아노
네, 어, 이게 그 고르게 해놔, 해놔야 되니까.
음,
그래서 너무 물감을 또 갈 거니까 너무 많이 하지
이번에는 호정이 씨의 피아노로 이상학기
음, 음.
말고 그래서 음,
아, 끝에는 남겨놓네?
춤과
예, 왜냐면 여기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음,
악기 헝가리 헝가리 일 학년 윤숙자 세계에서 이어드리겠습니다.
이거 어디서 이렇게 주황색이 묻었지? 이따가 닦아야겠네.
요하네스 브람스의 멜로디처럼 흘러옵니다. 이 멜로디에는 두 파트입니다. 소프라노 옥타브의 음, 그리고 후보에서 음악의 이 멜로디, 그 오버처.
음. 물, 여기 끝에는 깔끔하게 이렇게 떨어져야 되잖아요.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습식을 할 때도 이 그림 스케치보다 안쪽으로 물을, 왜냐면 밖으로 튀어나가면 물이 앞 튀어나갈 수 있잖아요.
어, 나, 그러네. 예, 맞아. 예, 그게 중요하더라. 음, 음, 음.
그리고 여기는 좀 밝은 분위기가 많으니까 내가 여기 레몬 옐로우랑 주황이랑 이렇게 했어도 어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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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런 것 같아.
또 그렇게. 음,
예, 음, 네, 이렇게 덩어리 지네 분위기만 만들어 놓으면 되죠.
꽃 하나하나 안 하는구나.
이게 아까 그리고선 얘가 조금 더 진하다고 했죠?
음,
어, 핑크가 살짝 들어가 있는 거.
음,
그래서 어, 여기 안쪽에는 조금 핑크가 이렇게 있고, 음.
음,
그럼 여기 안쪽은 조금 더 예, 핑크라고 했어요.
예, 예.
이렇게 지금 진해도 습식은 발색이 약해질 수 있다라고 했죠.
흐려진, 예, 약해. 어, 예, 나중에 말르면, 말르면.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는 여기는 끝에는 물을 많이 해서 테두리를 잘
음, 음.
당겨서 해와야겠죠? 물이 많으면 이게 테두리가 깔끔해져요.
어, 그쵸. 물이 많아야 돼.
응, 응. 물이 적으면 이 밑에 있는 종이의 느낌이랑 붓이랑 이게 착 들어가지가 않으니까 지금 끝이 여기 지금 여기는 물기가 많잖아요.
아, 안 그러면 오돌도돌해져.
그, 그거, 그거, 그거 아예 하나 해놓고서는 이따가 와서 해야지 그거 하지 말고 거기를 해결하고 하고 가는 거예요.
점 찍어 놓은 거라니. 음, 음, 예,
거기서 아무리 습식이 옆에 있었어도 어, 거기 그 이파리만 동떨어지면 어색하잖아요.
음, 그쵸.
응. 어, 쌤네 집엔 밤에 와보고 싶어.
예, 와보셔요. 차 마셔요. 근데 차 가지고 오셔야 되지. 와인도 마시, 마시려면은.
쌤 지금 이거 봐. 빨리 마르니까 붓자국이 지금 나죠.
음,
물이 너무 없다는 소리야, 쌤. 응. 잠깐 잠깐. 물을 너무 지금 여기 봐요. 여기 찍은 상태랑 여기랑 많이 달라졌죠.
예, 예, 음,
그래서 충분히 붓에서 이렇게 놀아 해줘야지 안 그러면 안 돼. 물을 이 주변이랑 비슷하게 맞춰주세요. 많이 고이면 진해져요.
음, 음.
지금 이, 이 많이 고이면은 음.
다 있나?
하지 않게.
예, 예.
요거는 선생님 두 개 채우고
아, 음악이 너무 좋다. 아, 전 대학교 다닐 때는 종일 음악만 들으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이러고 지낸 적이 무지 많았다, 선생님. 아, 근데 지금 이제 내가 늙어서 얼마 살 날이 안 남아서 이제 그럴 수가 없어. <laughs> 음악이 너무 좋아가지고.
음악도 듣고 그림도 그리고 다 해야지. 무슨 소리예요. 어? 바쁘게 움직이셔야 돼 더. <laughs>
옛날에 르네상스 음악 감상실이라고 그, 그 종로 이가 그게 근데 없어졌어요. 예.
요즘엔 그런 거 없었죠.
영업이 안 돼가지고 한 이십 년 전에 없어졌다고 음. 기사에 신문 대문짝만하게 기사, 기사가 났더라고요. 굉장히 유명한 음악 감상실이었는데.
요즘에 근데 옛날 레트로풍이라고 그래가지고 많이 다시 생기더라고요.
그래요.
음, 그래서 어?
거기는 극장 같았어. 들어가면 선생님 의자가 다 이렇게 앞을 보고 향해 있어. 그래가지고 앉아서 캄캄한 데서 하루 종일 음악만 들었었어. 아, 근데 그런 게 다시 나온다고?
뭐 제주도 이런 데는 많잖아요.
어, 우리 세대가 그런 거 그리워할 것 같아. 집에서는 이제 이렇게 소음공해 때문에 맘 놓고 음악을 그렇게 못 틀잖아요. 아, 예,
그쵸. 같이 살고 식구들도 있고 그러면.
예.
근데 요즘에는 그 책방 해가지고서는 책 읽는 책방?
음, 음,
음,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어, 많이 생기고 여기 그릴 때 여기 찌글찌글 이렇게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깔끔하게 해줘야 돼요.
음. 아이고,
할 게 많죠?
아니요. 재밌어요.
아직도 물농도가 이렇게 물바다 되고 그러면은 얘가 얘네들이 빨래가 마르고 그랬는데 어디는 또 엄청 축축하고 어디는 막 꼭 짜가지고 물기 별로 없으면 먼저 마르는 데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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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면서 물자국이 많이 생기는 거거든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도 테두리 하면서 다른 색깔 올라가고 근데 두 번째 노란색 하면서 다른 여기 보면 여기도 약간 음, 진하고 흐리고 그리고 밑에 있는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대부분 여기 끝에쯤 이런 데가 조금 밝죠.
예.
음, 그러니까 그거를 좀 파악을 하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디부터 하냐면 위에 잎, 위에 잎.
음,
어, 그래 여기 여기 이렇게 진해. 너무 두껍네요. 진해. 여기 주름이 있어.
음,
주름이 이렇게 있어. 테두리를 깔끔하게 이렇게 했어요.
예, 예,
그 다음에 이 밝은색 색깔을 네.
예. 아, 그때 배운 게 이제 그때 몇 가지 색깔로 저기 그라데이션 배운 게 섞어서 한 게 여기서 이제 필요하네.
아니 우리 맨날 이렇게 건식 방법 해가지고 이렇게 색깔 물 풀기 물로 안 풀고 우리 지금 이렇게 다른 색깔로 지금 이렇게 봐요.
예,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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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어, 어, 알겠다, 선생님.
이렇게 어 이렇게 지금 여기 여기 이런 데 다 하는 게 끝에 끝에를 풀 거야 하면서 어떤 결을 결을 따라가죠.
어떻게 하는지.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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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제 이해가 됐다.
어?
근데 이 머리로 이해가 됐는데 손이 똥손이라.
<laughs> 그래서 이파리가 여러 개.
그래서 이파리가 여러 개. 지금 이렇게 이, 이 분위기가 이렇게 나와요.
예, 예.
그리고 결을 따라서 해주니까 약간 이렇게 이런 부, 분위기가 나죠.
어, 음,
음. 또 그리고 너무 뻑뻑하게 시작하지 말고 음. 얘도 선생님 붓 바꿔줄게. 물이 어느 정도 있어야 이 테두리가 깔끔하게 나와요.
예, 음,
이 꽃을 얘, 여기에서 그림의 주인공은 꽃이지 바탕이 아니야.
예, 예. 그, 그쵸. 음, 음, 음.
꽃이 사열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벌도 초벌에 자꾸 손을 대면 그림이 탁해지고 좀 지저분해 보이는데, 근데 우리는 이제는 숙련자니까
그렇다며요? 음, 아닌데.
<laughs> 지금 녹음되고 있어요. 테두리, 테두리를 하는데, 어, 중간에도 주름도 좀 넣어주고, 여기 테두리는 깔끔하게, 그리고 물이 너무 없으면 빨리 말라버리니까 조금 이렇게 뚱뚱하게 이렇게, 이렇게 좀 넣어주고, 넣어준 다음에 주황색, 주황색으로 이 진한 선을 붓으로,
예, 음, 그럼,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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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내가 너무 물이 너무 많다 그럴 때는 이렇게 붓끝에 톡 붓끝만 물 빼기를 해서,
음, 예. 음.
이나츠 모셜맥스의 효율적 대응법 연습법칙 연습 칠 중에서 구 번 전주로 P자 쪽과 십 번 전주로 C단 쪽, 사 번 전주로
야, 이거 다 그리고 나면 진짜 기분 좋겠다. 이 어려운 걸.
다 원래 기초할 때 우리가 했던, 음,
T자 쪽 선택했습니다.
그런 거죠, 사실은.
방, 이, 이 기법인데 대상물이 바뀌니까 너무.
예, 예, 예.